저는 현재 연세대학교 화공생명공학부에 재학 중인 24학번 이명규라고 합니다. 할 일은 많은데 문제 안 풀리거나 막막할 때 집중력이 흐트러질 수 있는데, 저는 나머지 다 내려놓고 지금 내가 풀고 있는 한 문제에 집중하는 것을 목표로 뒀어요. 그 한 문제 한 문제 풀기 위해서 내가 뭐 연구하고 탐구하듯이 문제를 풀다 보면 시간도 금방 가 있고 막상 푼 문제도 많아져서 그렇게 하면 이제 스스로 학습도 잘 되기 때문에 그런 방법을 많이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. 둘이 크게 다르진 않지만 약간 공부법에 차이가 있었는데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내신 시험 범위도 수능 범위이기 때문에 기본 베이스는 수능 공부지만 내신에서는 기존에 배웠던 내용에서 시험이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암기가 좀 더 많고 선생님이 특히 강조하셨던 부분을 집중적으로 학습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 심적으로 부담감을 줄였어요. 어려운 문제 보기 전부터 겁을 먹으면 할 수 있는 것도 못 풀게 되기 때문에 심적으로 여유를 가졌고, 제가 배웠던 개념과 개념을 연결하는 다리를 생각하면서 순차적으로 과정을 나누고 이 과정에서 이렇게 넘어가면 되겠다, 이 개념을 활용해서 이렇게 넘어가서 답을 구하면 되겠다, 그런 거를 생각하면서 문제를 접근했던 것 같습니다. 시간 관리가 중요한 국어 과목을 예시로 들자면 저는 독서론이랑 선택 과목 합쳐서 15분, 비문학 부분을 30분 하고 나머지 시간 남는 거는 문학과 검토하는 데 시간을 썼어요. 그리고 수학이나 과학 같은 과목에서는 일단 항상 빅킬러 부분을 빠르고 정확하게 풀자를 목표로 뒀습니다. 강의 4, 한 자습 6 정도로 했던 것 같습니다. 요즘 강의에서도 또 풀 시간을 주고 이렇게 학생이 풀고 거기에 선생님이 맞춰서 수업하는 방식의 강의가 많아서 강의를 무조건 줄여야 된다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, 그래도 강의에서 배운 것을 스스로 복습하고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어야 그게 온전히 학습이 되기 때문에 저는 항상 강의를 듣고 자습 시간을 충분히 가지고 항상 내 것으로 만들어서 학습을 완료하자라는 목표로 수업 공부를 했습니다. 제 주력 과목은 생명이라고 생각하는데, 주력 과목이라고 해서 비중을 확 줄이거나 공부를 잠시 멈추지 않았습니다. 그렇게 멈추게 되면은 언제든지 내 감이 떨어질 수 있고 성적을 다시 끌어올리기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매주 모의고사를 풀면서 감을 유지시켰고요. 또 제가 취약하게 생각하는 과목이 영어인데, 물론 취약 과목에 시간을 늘려야 되는 건 당연히 맞는 말이에요. 다른 과목 공부에 영향이 가지 않을 만큼 영어 공부 시간을 늘려서 최대한 꼼꼼히 학습하고 단어 같은 것도 열심히 외우고 그런 방식으로 극복해 나갔던 것 같습니다.
아마 2학년쯤에 성적이 크게 떨어지지도 않고 오르지도 않고 공부를 하면서 맨날 똑같은 삶이 반복되니까 약간 일종의 무력감을 느낀 것 같습니다. 친구들이랑 같이 공부하고 생활하면서 그런 스트레스를 좀 풀어나갔던 것 같고요. 매일 반복되는 삶이라면 이게 내 할 일처럼 받아들이고 묵묵히 내 할 일을 해내자, 이런 생각으로 임해서 꾸준히 고3 때까지 큰 기복 없이 갔던 것 같습니다.